골든돔은 첨단 위성과 레이저로 적 미사일을 발사 초기에 제거하는 새로운 미사일 방어 체계입니다. 이 프로젝트의 성패는 초고속 AI 연산 능력을 갖춘 양자 컴퓨터의 모든 것이 달려있는데 24시간 지속되는 양자 컴퓨터에겐 엄청난 전력이 필요하게 되고 지금 이 전력 수요를 감당할 새로운 미래 기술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주식을 왜 하고 계신가요? 돈이 너무 많아서? 시간이 남아 돌아서? 아닙니다. 여러분이나 저나 같은 이유로 이 주식시장에 남아있는 거예요. 경제적 자유. 바로 이 달콤한 말을 실현시키기 위해서죠. 제가 지금부터 전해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경제적 자유를 도와줄 첫걸음이 될 것이며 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투자 방법으로는 절대 큰 돈을 만질 수 없는 정확한 이유가 있는데요. 지금 이 수많은 전문가들, 주식 유튜버들이 알고 있으면서도 절대로 시청자들에게는 알려주지 않는 역대 최대 수익을 볼 수 있는 신개념 투자 방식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겠습니다.